마음이 지친 날, 혼자라도 괜찮은 이유. 많은 사람들은 인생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불안과 후회를 느낍니다. 지나간 선택을 되돌리고 싶고 놓친 기회를 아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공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를 후회하기보다 현재를 바로 살라. 후회는 마음을 무겁게 만들 뿐 오늘의 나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았나요? 사람들 속에 있어도 어쩐지 홀로 남겨진 듯한 느낌. 무심히 스쳐가는 시간 속에서 알 수 없는 공허함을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그럴 때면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혹시 나만 이런 걸까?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그러나 혼자 있는 시간 그 자체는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 자신과 조용히 마주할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자 삶의 작은 숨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공자는 오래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살피는 것뿐 아니라 스스로를 다스리는 법 또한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단순히 도덕적 규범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나친 욕심과 집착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온을 찾는 길을 가르쳤습니다. 그의 가르침 속에는 삶을 어렵게만 바라보지 않고 인간으로서 겪는 외로움과 불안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따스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바로 그 지혜를 현대의 삶에 맞춰 우리 마음 속 깊은 곳까지 조용히 스며들도록 풀어낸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느껴지는 외로움, 후회, 작은 두려움과 불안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며 공자가 말하는 자기 성찰의 순간처럼 우리가 그 감정들과 마주할 때 비로소 마음이 부드럽게 풀리고 삶의 균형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특별한 처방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다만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조금씩 찾아갈 수 있는지 공자의 지혜와 함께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마음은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혼자여도 괜찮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내면의 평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소음과 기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조용히 스스로를 다독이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오늘의 시간 속에서 조금씩 느껴보길 바랍니다.
마음이 지친 날, 혼자라도 괜찮다는 사실을 알아가는 것만으로도 이미 우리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루하루 바쁘게 움직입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수많은 선택을 하고 수많은 판단을 내리며 남의 기대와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어느새 자신을 돌볼 여유를 잃고 마음은 지치고 몸은 무거워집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으나 마음을 쉬게 하는 법도 필요하다. 이 말은 단순히 공부를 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잠시 멈출 줄 아는 지혜를 가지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하루 수많은 대화, 해결해야 할 문제, 이해해야 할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어느 순간 자기 마음을 잊고 살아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조차 허락되지 않았던 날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지친 날, 혼자라는 것은 결코 외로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위로하고 스스로를 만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마음을 쉬게 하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보거나 부드러운 음악을 들으며 눈을 감는 일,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호흡에 집중하는 일도 충분합니다. 공자가 강조한 인간의 도리와 삶의 윤리도 결국 자신을 바로 알고 자신을 다스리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하루 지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혼자만의 시간을 허락해 보세요. 그것이 마음의 쉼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종종 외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사람들은 외로움을 불편하고 부정적인 감정으로 여기지만 공자는 외로움 속에서도 자신을 성장시키는 법을 이야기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결코 고립이나 소외를 뜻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깊이를 이해하고 자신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느끼는 외로움이 나에게 무엇을 알려주려 하는지, 내 마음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타인의 기대와 요구에 쉽게 흔들리지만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는 안전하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공자가 말한 자기 수양과 성찰은 바로 이러한 내면의 시간을 통해 길러집니다. 외로움과 친해지는 법을 배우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여유가 생깁니다. 스스로를 잘 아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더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지친 날, 혼자 있는 순간을 피하지 말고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그 시간 속에서 마음은 천천히 치유되고 다시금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삶의 어느 시점에 서 있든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는 일은 소중합니다. 공자는 과거를 단순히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에서 배우고 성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작은 기쁨과 슬픔, 실수와 후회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마음의 자양분이 되어 오늘의 나를 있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후회 속에서 자신을 비난하며 시간을 허비합니다. 하지만 공자가 전하는 지혜는 단순합니다. 후회는 끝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날의 선택과 행동을 돌아보며 지금의 나를 조금 더 이해하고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지난날들을 떠올리는 것은 결코 외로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이야기를 온전히 듣고 자신을 이해하며 마음을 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지나온 날의 기억과 지금의 나를 함께 바라보는 것. 그것이 마음을 가볍게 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을 준비가 되는 작은 연습입니다.